김선 우리 학생의 에, 무대를 보시고 우리 남일 심사위원장님 꼭 손녀의 재롱을 보는 듯한 아, 그런 흐뭇한 미소를 보이시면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주 예쁘고 사랑스러운 무대였습니다. 자, 저희 이천이십이 논산딸기축제 청소년 트롯 가요제는 방역수칙을 완벽에 가깝도록 준수하면서 진행하는 축제임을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 예. 자, 이제는요, 우리 일 번부터 오 번 참가자의 순서는 다 끝났고, 우리 아, 심사위원장과 우리 심사위원님, 예, 세 분이 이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자, 심사를 좀 더 이렇게 엄중하게 집계하는 가운데, 자, 우리 초대 가수가 또 이제 나오셔서, 예, 또 멋진 무대를 예, 뽐내 주시, 아, 주시겠습니다. 아, 이번에는요, 초대 가수가요, 다름 아니라 작년 청소년 가요제에서 영광의 우승을 차지했던 그 주인공입니다. 자, 우리 이윤서 군 준비되셨나요? 네, 자, 모셔보겠습니다.
위아래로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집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아리랑. 만났을 땐 반가움이 아리랑이요, 헤어질 땐 슬피 움이 아리랑이라고. 가락은 달라도 마음은 한 가지요. 우리 가슴에 품은 희노애락이요. 정성미량 진도 무슨 상관이요. 손잡고 불러요 삼남아리 아라리요. 위아래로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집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아리랑. 좌로 우로 아라리요, 남과 북도 아라리요. 함께 부르니 좋다, 함께 춤추니 좋다, 삼남아리랑. 가락은 달라도 마음은 한 가지요. 우리 가슴에 품은 민요의 라디오 정선 밀양 진도 무슨 상관이요. 손잡고 불러요 삼남아리 아라리요. 위아래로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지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아리랑 좌로우로 아라리요 남과 북도 아라리요. 함께 부르니 좋다 함께 춤추니 좋다 삼남아리랑. 너도 나도 아라리요 모두 같이 아라리요. 팔도강산다 모여 얼싸안고 다 모여 삼남아리랑. 너도 나도 아라리요 모두 같이 아라리요. 강남아리랑 좋다 동남아리랑 좋다 삼남아리랑 삼남아리랑 삼남아리랑.
예, 이윤서 군. 와우. 작년 가요제에서 우승한 주인공.
네, 맞습니다.
와. 작년보다 노래 실력 더 느셨죠?
아, 근데 안타
연습 많이 하셨죠? 우리가 올해 일 번부터 오 번 참가자의 노래를 들어보셨잖아요.
네네.
그죠?
네.
예, 후배들이잖아, 어떻게 보면. 어떻게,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음, 너무 코로나 시기에도 열심히 연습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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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노래 잘하죠?
네네, 너무 잘.
예. 자, 그리고 우리 후배들에게 응원의 멘트 한마디.
어, 첫 무대, 무대이신 분들 너무 떨지, 떨지 마시고 열심히 노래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고삼이잖아요.
네.
우리 이윤서 군은 장래 희망이 뭐예요?
어, 저는 지금은 어, 체육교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음, 가수는 아니고, 음, 가수 하고 싶지만, 그래.
음, 가수도 하고 싶지만, 네.
아무튼, 어, 무슨 꿈이든, 예, 꼭 목표 달성해서 멋진 어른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